네, 저는 당근 개발자 플랫폼은 어떻게 발전하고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발표할 웨이랜드라고 하고요. 네, 본명은 변정훈이고 회사에서는 웨이랜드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 지금 SRE 팀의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개인적으로 뭐 코딩도 하고 글을 쓰는데 요즘은 사실 글도 잘 못 쓰고 코딩도 많이 못 하고 있긴 하고요. 그냥 취미로 레트로텍이랑 팟캐스트, 44bits라는 팟캐스트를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 소개를 먼저 드리면 저희는 이제 오늘 SRE 밋업이라는 제목만 보고 오셨을 텐데 SRE 팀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아래 클러스터 파트, 클라우드 파트, delivery 파트 이렇게 세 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개 파트는 이제 뭐 7명, 6명 정도로 구성이 되어서 SRE 팀 자체는 지금 20명의 규모로 조직되어 있고 당근과 당근페이의 인프라를 다 요 팀에서 하고 있고 회사마다 좀 구성하는 방식이 다르긴 한데 저희는 사내 인프라 관련해서는 SRE 팀이 전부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파트 이름에서 대충 예상하실 수 있듯이 클러스터 파트가 뭐 Kubernetes랑 observability 쪽을 책임지고 있고 클라우드 파트가 AWS랑 GCP를 하고 있고 delivery 파트는 CI/CD를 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뭐 오늘 발표에서 플랫폼 얘기는 많이 안 하고 중간중간 나오긴 했지만 주제 자체가 플랫폼을 중심으로 한 발표는 없었는데 예전에는 플랫폼 얘기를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요런 용어가 최근 인프라 쪽에서 몇 년 사이에 좀 뜨고 있는 단어 용어긴 한데 저희도 플랫폼 엔지니어링을 하고 있고 요 플랫폼 엔지니어링 관점에서는 이제 Internal Developer Platform이라고 하는 IDP를 가지고 플랫폼을 만들게 되는데 저희도 이러한 접근을 많이 하고 있고 저희가 만드는 플랫폼을 내부에서는 이제 컨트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에서도 제가 뭐 컨트롤이랑 당근 개발자 플랫폼이라는 말을 좀 혼용해서 쓰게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발표에서는 없었지만 저희가 전에는 이런 발표를 좀 했었어서 당근이 만들던 플랫폼 어떻게 되고 있지 궁금해하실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소개하는 발표를 마련을 했고요. 저희는 2021년에 처음 만들어서 사내 오픈을 했고 시작할 때는 배포 플랫폼으로 시작을 했고 지금은 IDP라고 불러도 될 만한 수준까지 발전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2021년부터는 아니고 한 2년 전부터의 이제 통계인데 저희가 배포 플랫폼을 새로 만들기 전에는 Argo CD를 쓰고 있었고 배포 플랫폼으로 계속 프로젝트를 이전도 시키고 신규 프로젝트는 새 플랫폼 컨트롤에서 뜨게 되기 때문에 점점 많이 갈라져서 지금은 한 80%, 전체 프로젝트의 한 80% 정도는 컨트롤로 저희가 delivery를 하고 있고 Argo CD는 계속 감소 추세로 가고 있는 상태라서 현재로서는 이제 컨트롤에 있는 많은 설정들과 운영 방식들이 저희들의 약간 de facto 표준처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처음에 이제 가설로 이렇게 하면 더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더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많은 부분에서 저희가 확신을 가지게 됐고요. 이게 뭐 다른 조직에도 얼마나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최소한 저희 팀이랑 당근에서는 플랫폼적인 접근을 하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접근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장기적으로도 더 맞는 방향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 컨트롤뿐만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운영 방식에 대해서도 이제 플랫폼적인 접근을 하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 플러스 알파는 이제 계속 만들고 뭐 만들어 보고 이런 것들이 있고, 그거는 이제 다음 나중에 또 발표할 기회가 있을지 결과가 잘 나오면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2년 전에 저희가 meetup을 했었는데요. 그때는 플랫폼 발표가 되게 많이 있었어요. 많이 있었는데 뭐 여기 오신 분들이 이 발표 이때 뭐 meetup이나 영상을 보신 분도 있을 수 있지만 뭐 너무 좀 옛날이고 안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간단히 그냥 뭐 깊은 얘기가 아니라 저희는 저희 플랫폼이 이렇게 생겼어요 같은 내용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뭐 지난 4년 동안 개발은 계속 열심히 하고 있고요. 사람도 늘고 하다 보니까 commit 수나 이런 거는 점점 더 활발해지는 것 같아요. 요거는 프로젝트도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데 컨트롤이라는 이제 메인 저장소의 commit이고요. 저희 컨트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목록, 사내에 있는 전 모든 프로젝트의 목록을 볼 수 있고요. 죄송합니다. 네. 일단은 이제 배포가 가장 중심이고 뭐 당연히 소프트웨어에서 배포를 하는 것이 그 소프트웨어 라이프 사이클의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이제 배포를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만든 컨트롤의 배포는 소위 저희가 배포 manifest라고 부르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간단한 YAML을 저희가 추상화했고요. 그러니까 Kubernetes manifest를 추상화한 거죠. 그래서 저희 사내 개발자들이 실제로 설정을 했으면 하는 옵션들이랑 이런 것들만 오픈하고 그 외에 굳이 알지 않아도 되는 것들, 아니면 오히려 이해하기 어렵거나 이런 것들은 감춰서 좀 더 훨씬 더 심플한 YAML을 만들고 이 YAML을 통해서 저희가 실제 Kubernetes에 apply할 더 복잡한 Kubernetes manifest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단순한 예시고 실제로는 더 옵션이 다양하기 때문에 실서비스에서 좀 더 복잡한 YAML인데 컨셉 자체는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배포 manifest YAML을 저장소에 그냥 생성해 놓고 원하는 서비스와 routing 구성을 세팅해서 넣고 컨트롤에 와서 프로젝트를 저장소 주소를 넣어서 세팅을 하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배포 버튼을 누르면 그냥 바로 배포가 되고요. 네, Docker 파일하고 배포 manifest 파일만 있으면 바로 Kubernetes에 production까지 배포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고, 배포는 당연히 수동 배포도 되지만 GitHub Action 같은 CI를 이용해서도 규칙에 따라서 trigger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prepare랑 알파 배포, production 배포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prepare는 Docker를 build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Docker 파일과 그 배포 manifest를 받았으니까 그 설정에 따라서 저희가 Docker build를 해서 ECR에 이제 push를 하게 되고요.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컨테이너 registry 같은 것도 직접 관리하지 않고 그냥 몰라도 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Docker 최적화, 뭐 캐시 최적화 같은 것도 각 개발자들, 각 팀은 신경 안 쓰고 저희 SRE 팀에서만 그 부분을 계속 개선하고 좀 더 낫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각 단계에서 실패나 뭐 로그, build 로그 같은 거는 다 볼 수 있고요. 네, 배포 단계에서는 기존에는 저희가 rollout 배포만 제공하다가 이제 작년부터는 canary까지 구현을 해서 서비스가 더 안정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제 뭐 2%, 20%, 90, 100% 이렇게 해가지고 사용자 트래픽이 한 번에 다, 그러니까 가끔 어플리케이션 나갈 때 그 버그가 있거나 잘못된 설정으로 나가는 경우에 그걸 안전하게 나갈 수 있도록 이제 canary 배포를 구현해서 이제 각 배포 때마다 선택적으로 나갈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때 배포할 때는 이번에 나가는 배포의 변경사항 GitHub에서 자동으로 긁어와서 어떤 change log가 있는지 이제 중간에 리스트를 보여주고, 최근 배포 내역 같은 것도 봐서 이제 배포를 누를지 말지를 판단할 수 있는 정보를 최대한 제공하려고 계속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anary는 원래 배포 단계가 고정되어 있었는데 좀 더 다양한 케이스가 생겨서 지금은 각 팀마다, 그러니까 팀마다 규모나 성격에 따라서 canary 단계가 저희가 고정해서 준 것들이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가 있어서 뭐 퍼센티지를 좀 다르게 한다던가 뭐 10%, 20%, 50% 이렇게 한다거나 이런 단계 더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canary 배포할 때는 단계별로 이제 진행 상태를 보면서 그 canary를 다음 단계로 promote 할지 abort 할지를 하고 있고, 이 뒤에는 당연히 다 저희가 다 구현한 건 아니고 Argo rollout의 그 canary 배포를 이용해서 이제 UI를 통해서 저희가 API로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뜰 때는 저 밑에 보시는 것처럼 그 canary와 stable 단계의 컨테이너들이 지금 현재 어떤 상태인지, 몇 개가 떠 있는지 이제 비교하면서 볼 수 있고, 대시보드로 가면 이제 metric 간 오류가 튀거나 이런 것도 볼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배포에서는 change log를 제공해서 변경사항을 볼 수 있게 이제 과거 것도 제공하고 있고요. 그 이전까지는 이제 팀마다 차이가 있는데 각 팀에서 뭐 change log를 기록한다거나 GitHub의 release 기능을 이용해서 change log를 관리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팀별 편차가 있고 또 못하는 팀에서 여력이 없는 팀에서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배포하면서 Git을 다 알고 있고 GitHub이 있기 때문에 그 간의 차이점을 다 긁어와서 보여줘서 이제 혹시 장애가 나거나 이슈가 있을 때 예상되는 의심되는 commit을 최대한 빨리 찾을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사실 내부 구현만 아주 복잡하고 생긴 건 똑같아서 등록 화면만 가져왔는데, 저희가 처음에 만들 때는 이제 서버 backend 쪽 컨테이너만 제공을 했는데, 저희 뭐 웹사이트 같은 것도 있지만 사내에는 admin 같은 사이트들이 많아서 frontend 쪽 프로젝트도 꽤 많이 Kubernetes에 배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뭐 다들 frontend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frontend 쪽 기술은 컨테이너랑은 좀 기술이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컨테이너는 좀 그 컨테이너 자체를 immutable하게 만들어서 변하지 않게 하는 반면에 그 front 쪽은 alpha build도 다 따로 하고, 왜냐하면 환경 변수와 이런 거를 다 정적으로 말아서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알파 따로 하고 뭐 local 따로 하고 production 다 따로 해야 되는데, 컨테이너 자체로는 이런 게 좀 안 맞아서 그동안은 좀 사실 좀 불편하게 되게 tricky하게 운영을 좀 하고 있었다가 그 부분을 저희가 좀 개선을 해서 저희 컨트롤 내에서도 front 쪽 프로젝트들, 뭐 예를 들어 Next.js 같은 그런 프로젝트를 빨리 배포할 수 있도록 이제 알파랑 production build를 따로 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화면에서 배포 말고 workload tab이 있는데, workload tab에서는 배포 나간 서비스의 상태를 한눈에 좀 빨리 파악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글로벌 서비스까지 하는 프로젝트들은 알파 production에서 총 8개의 클러스터를 제공하고 있는데, 각 클러스터에 나간 서비스를 빨리 파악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고, 각 region에서는 이제 어떤 route로 설정되어 있고, 각 pod은 뭐 replica가 몇 개 있고 어떤 설정이 되어 있는지, 서비스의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각 배포가 이전 배포들 history들 같은 기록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는 단순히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운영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 뭐 memory leak 등이 있을 때 서버를 restart 한다거나 뭐 auto scaling을 킨다거나 레플리카 개수를 바꿔준다거나 이런 기본 장애를 대응하기 위한 기본적인 운영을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가 플랫폼을 만든 것 중 하나가 뭐 한 곳에 모든 것이 다 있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Grafana도 봐야 되고 Loki도 가야 되는데, 이제 뭐 신규 입사자나 그런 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뭐 log queue에 짜는 것도 어렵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각 적재적소에서 다 링크를 제공해서, 예를 들어 저 밖에 있는 링크랑 요 안에서 누르는 링크랑 사실 세부 파라미터는 다 다르거든요. 이제 특정 pod만 볼 건지 서비스 단위로 볼 건지 이런 것들을 다 세분화해서 링크를 제공해서 특별한 지식 없이도 쉽게 쓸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예, 각 서비스에서는 떠 있는 컨테이너들을 다 특정해서 볼 수 있도록 제공해서 사실 뭐 특정 pod이 이상하거나 못 뜨고 있을 때도 해당 pod만의 로그를 본다거나 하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배포 탭에서는 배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서비스에 일어나는 모든 이벤트를 다 기록해서 화면에 보여주고 있고요. 예를 들어 누가 언제 몇 시에 뭘 배포했고 뿐만 아니라 뭐 누가 restart를 했고 뭐 1시간 전에 누가 레플리카를 2개에서 4개로 늘렸고 이런 기록들을 다 보여줘서 기존에 좀 말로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는 문제들을 좀 시스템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줄이고도 해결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 요 프로젝트의 그 홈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화면에서는 담당 부서들 같은 것도 다 매핑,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그 부서에 다 매핑이 되어 있거든요. 매핑이 되어 있어서 해당 부서의 담당자들이 누군지를 쉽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오른쪽 위에 좀 뭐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제 Slack mention 같은 거를 세팅할 수 있어서 담당자들, 뭐 예를 들어 팀마다 on-call을 돌리는 것도 있는데 Slack mention을 할 때 이 프로젝트에 문제가 있으면 누굴 찾아야 되는지를 쉽게 볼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API로도 제공하고 있어서 저희 SRE 팀에서 만들고 있는 이제 Alert Delivery라는, 작년 meetup에서도 발표를 했었는데, 예, Alert Delivery라는 시스템에서도 alert을 줄 때 이 정보와 연동이 돼서 해당 팀의 그 담당자 mention이 뭔지를 이제 직접 mention을 하고, 여기서 화면에 스샷에서는 mention은 되어 있지 않은데요. 저거 alert이 이제 critical하다고 판단이 되면 저걸 이제 mention을 발동시켜서 담당자들이 빠르게 문제를 인지할 수 있도록 이제 연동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포가 나간 후에 저희는 이제 그 장애들도 아무래도 많이 나게 되는데, 기존에는 이제 rollback을 하려면 새로운 같은 commit으로 다시 배포를 해서 rollback을 해야 되는 제약이 있었고, 그렇게 하는 경우 이제 컨테이너는 commit이 같으니까 컨테이너는 이미 있으니까 사실 조금 빠르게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이제 단계를 거쳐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고, 그래서 이 rollback 기능을 따로 만들어서 저희 상단에 엄청 자주 쓰진 않지만 중요할 때는 빨리 찾아야 되는 버튼이기에 예, rollback 버튼을 제공해서 빨리 배포를 rollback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rollback 할 때는 이전에 배포 나갔던 버전 중에서 나가야 될 rollback 버전을 빠르게 선택할 수 있도록 화면을 제공하고, 이렇게 rollback을 누르면 다른 과정 없이 바로 production에 apply를 해가지고 MTTR을 줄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 생산성 부분에서도 알파 쪽에 preview 기능을 제공해서 보통 frontend SaaS 배포 tool들이 많이 제공하는 preview 기능을 제공해서 실제 main branch에 merge되지 않더라도 preview 단계, PR 단계에서 거기서 GitHub에서 trigger를 시키면 자동으로 저희가 namespace를 별도로 만들고 routing도 다 별도의 이름을 따서 그 PR만의 다른 서비스를 하나 띄워볼 수 있게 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뭐 어디서든 쓸 수 있지만 아무래도 preview 같은 게 frontend 엔지니어들한테 훨씬 익숙한 개념이기 때문에 frontend 엔지니어들이 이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cron job에 대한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Kubernetes의 cron job이긴 한데 지금은 Argo workflow를 저희는 backend로 쓰고 있고요. 이 cron job의 UI를 제공해서 전에는 이제 Kubernetes로 보려니까 사실 좀 보기 어려웠는데, 네, 그 화면을 통해서 cron job 규칙이나 패턴들 등을 좀 쉽게 볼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각 실행된 history뿐만 아니라 기존의 Argo CD에서는 못하던 이제 수동 실행, 이제 cron job이 아무래도 주기로 실행되는 그 기능이다 본데 그 기능이지만 가끔 뭐 테스트하거나 이럴 때 수동으로 실행해 봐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권한 문제 때문에 읽기 권한만 갖고 있는 사람들은 수동 실행을 못하는 제약이 좀 있었는데 이 UI를 만듦으로써 저희가 여기서 바로 실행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파라미터를 따로 주입을 해서 실행할 수 있도록 뭐 예를 들어 debug 옵션을 켜서 어플리케이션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debug 옵션을 켜서 실행한다거나 하는 기능들을 제공을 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config라고 부르는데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뜰 때는 이제 환경 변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환경 변수 어플리케이션에 떠야 되는데 저희 인프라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환경 변수는 다 통일화를 했고요. 뭐 pod name이나 뭐 IP뿐만 아니라 뭐 Datadog에서의 service name이랑 배포 버전 같은 것도 저희가 인프라에서 관리하는 것들은 다 자동으로 넣어줘서 모든 어플리케이션이 공통으로 쓸 수 있게 통일화를 했고요. 어플리케이션마다 쓰는 거는 여기서 화면에서 생성해서 만들면 각 환경 변수를 region과 클러스터별로 생성하고 한 화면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이 뒤는 저희가 이제 암호화를 해서 안전하게 보호하고 Kubernetes에 바로 주입할 수 있도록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esource tab이 있는데요. resource tab에서는 뭐 클라우드 resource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Redis나 S3, DynamoDB 같은 resource들의 목록을 볼 수 있고, 저희 구조상은 프로젝트 하위에 resource가 mapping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resource는 프로젝트에 소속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태랑 어디에 있는 resource인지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이제 오른쪽에 뭐 배포 때랑 비슷하게 그 resource에 대해서도 누가 언제 뭘 생성했고 뭘 변경했는지 같은 기록을 다 남겨서 이런 부분도 참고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뭐 대부분의 사실 장애는 실제로 뭐가 변경이 있었나 찾는 게 가장 1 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뭐 저희가 지금 100% 다 추적하진 못하지만 추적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기록을 남겨서 빨리 발견할 수 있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현재는 뭐 DynamoDB, KMS, Redis, 뭐 S3 이런 여러 가지 resource들을 저희가 SRE 팀에 생성해 달라는 요청이 들어 Jira 티켓으로 받게 되는데, 기존에는 그런 요청들을 검토하면서 이런 것들은 만들면 전사적으로 의미가 있겠다 하는 부분들은 이제 플랫폼화해서 제공을 하고 있고, 이렇게 기능이 들어가면 SRE 팀을 거칠 필요 없이 그냥 뭐 새벽 4 시든 뭐 언제든 개발자들이 원할 때 생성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 이런 것 덕분에 저희도 운영 resource도 많이 줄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배포와 마찬가지로 이제 추상화를 했고요. 모든 옵션을 다 제공하면 사실 AWS 콘솔을 열어주는 거와 다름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고요. 저희가 어느 정도 표준화, 뭐 S3는 뭐 단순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요런 옵션은 썼으면 좋겠다, 뭐 세팅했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은 뭐 감추는 것도 있고 뭐 열어주는 것도 있고 해서, 그리고 사실 그게 또 뭐 써보신 분은 알겠지만 어렵잖아요. 뭐 설명하면 이해하기도 어려운데 그런 것도 최대한 좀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가이드에서 생성해서 쓸 수 있도록 가이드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단순히 생성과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운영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Redis 같은 경우는 뭐 shard를 늘린다거나 타입을 변경한다거나 아니면 뭐 zone이나 노드 문제가 생겨서 마스터에 문제가 생겼을 때 failover 시켜서 마스터를 바꾼다거나, 저희가 일상적으로 이제 요청을 받는 것들을 계속 보면서 그것 중에서 의미 있어 보이는 것들을 계속 추상화하고 기능으로 만들어서 플랫폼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애션의 발표에도 있었지만 클라우드 resource를 다 안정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SRE를 정의하고 SRE를 이 화면 내에서 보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 alert을 보내면 alert으로 일로 유입을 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문제를 좀 빨리 찾고, 저희가 장애가 났을 때 사실 서비스 문제인지 resource에 뭐 100%를 쳤는지 이런 것도 찾기가 쉽지 않은, 아니 그러니까 빨리 찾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도 이런 거를 통해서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resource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프로젝트에 매핑되어 있는데 이 화면 내에서 그냥 선택해서 다른 프로젝트로 보내기로 하면 바로 소유권을 바꿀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조직 개편이 되기도 하고 프로젝트가 없어졌지만 resource 자체는 살아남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프로젝트는 계속 지우고 뭐 정리하고 하면서 resource는 계속 소유권을 이관시켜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개발자들이 직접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resource랑 뭐 배포랑 프로젝트를 다 연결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비용 추적도 이 플랫폼을 통해서 하고 있고요. 각 프로젝트와의 이제 어떤 비용이 하루에 얼마나 쓰였고 이런 것들을 다 추적해서 화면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SRE 인프라에서 결국 전체 비용을 관리하긴 하지만 각 팀에서 비용을 보고 의도치 않게 비용이 점점 증가하거나 아니면 예상치 못하게 비용이 크게 증가한 부분을 SRE 팀이 직접 알려주지 않아도 각 팀이 알아서 볼 수 있게, 요 비용 자체는 뭐 서비스별로도 볼 수 있지만 뭐 Kubernetes나 AWS로 나눠서 볼 수도 있고 usage 타입별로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고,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비용 추적의 원인, 비용이 는 거는 알기 쉽지만 왜 늘었는지를 알기는 참 찾기가 쉽지 않은데 그런 부분을 좀 빨리 찾을 수 있도록 계속 개선을 하고 있고, 이거는 프로젝트별로도 볼 수 있지만 부서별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각 부서의 리더들이 자기네 전체 조직에 좀 예상치 못한 비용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찾기 쉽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각 서비스별 비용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를 볼 수 있고요. 네, 뭐 settings에는 뭐 기타 뭐 많은 설정들이 들어 있긴 한데 저희가 작년 말부터 올해 해가지고 이제 AWS 키를 거의 다 없애고 OIDC로 넘어가면서 GitHub Action에서 이제 long-lived 토큰을 다 없애고 OIDC로 이제 짧게 생존하는 토큰으로 다 바꿨는데요. 그때 이제 가장 큰 문제가 그걸 바꾸면 AWS OIDC를 쓰기 위해서는 IAM role을 만들어야 되고 그 IAM role에는 권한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걸 전환 자체는 어려운 건 아니죠. 기술적으로도 어려운 건 아닌데 전환을 하면 SRE 팀의 그 IAM role 생성과 policy 변경 요청이 쇄도할 것이 뻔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 번에 오픈하지 않고 이렇게 기능으로 만들어서 이 화면 자체, 그러니까 화면이 GitHub하고 연동이 되어, 프로젝트가 GitHub하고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IAM role을 policy와 함께 바로 생성하고 policy를 변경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은 바로 GitHub Action으로 가져와서 각 프로젝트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그 전체 공용 토큰을 이제 모든 프로젝트로 쓰지 않고 모든 GitHub 저장소가 다 다른 권한을 좀 세분화해서 관리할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GCP도 쓰기 때문에 GCP 프로젝트를 활성화하면 이렇게 각 프로젝트에 이제 사용자를 추가해서 이제 GCP에 접근할 권한 같은 것도 세팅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컨트롤이 좀 고도화됨에 따라서 이제 다른 팀에서도 저희가 이제 컨트롤 자체 기능으로는 제공하지 않지만 팀 내에 좀 특별한 목적에 따라서 좀 연동해서 쓰고 싶다는 니즈가 계속 발전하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webhook을 GitHub처럼, GitHub도 이런 기능이 있죠. 네, GitHub 보고 만들었어요. 생긴 게 비슷하죠. 네, GitHub에도 webhook이 있는데 그런 기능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배포가 될 때마다 저희가 webhook을 쏴주면 그 팀에서 그거에 따라서 뭐 자기네 팀에 맞는 자동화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뭐 화면을 제가 데모를 라이브로 보여드리면 좋은데 아무래도 사내 거라서 그냥 보여드리기는 좀 위험한 부분이 있어서 스샷으로 하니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만들면서 플랫폼을 만드는 작업은 사실 상당히 레버리지가 높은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까 SRE 팀이 20명이라고 했는데 당근 같은 경우 현재 한 350에서 360명 정도의 엔지니어들이 있고 그러니까 20명들이 어떤 기능을 제공하면 그 350명, 뭐 항상 100%는 아니겠지만 그 350명에게 이제 혜택을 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을 만드는 게 만들 때 좀 어려움도 있고 쉽지는 않지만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그 투자를 이제 그 레버리지의 맛도 봤겠다고 느껴서 계속 투자를 늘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까지 예상하진 않았지만 갑자기 AI 시대가 되면서 저희 플랫폼의 고객 자체가 만들 때도 그랬고 계속 그랬지만 엔지니어였는데 지금은 전사 직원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작년 말부터 해서 올 초부터는 뭐 디자이너, 뭐 피플팀, 네트워크 엔지니어, PM 뭐 상관할 거 없이 다 배포 도구 권한을 달라고 저희한테 요청을 해서 그걸로 뭐 배포도 해보고, 결국 뭘 만드는 건 AI가 쉬워졌는데 배포는 어딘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대가 돼서 뭐 아직도 뭐 그분들보다는 저희 서비스가 더 주력이기 때문에 하고 있진 그쪽에 뭐 좀 기능을 만들고 있진 않지만 또 뭐 저희까지 안 찾아오고도 또 잘 배포를 또 하시더라고요. 주변에 또 다른 개발자들이 있어서 그런지. 네, 그래서 그렇게 어떤 면에서 레버리지가 더 높아진 상태가 됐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